네, 홍익대 pre-final 글 첨삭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주 글이죠, 그죠? 읽어가면서 하나하나 조금 점검을 하죠. 가와 다는 자신의 타인 또는 태아와의 관계 속에서 생명 존중의 여부에 대해 말하고 있다. 가는 태아의 생명을 존중하는 반면 나는 태아의 생명과 임산부의 선택권을 양립적으로 존중한다. 또한 다는 인간의 생명보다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한다. 요거 제가 수업 시간에 잘 간략히 첨삭하면서 말했지만 앞부분 첫 단락을 간명히 정리한 것은 아주 좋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논제가 생명을 물었으니까 생명에 관해서 간단 명료하게 이렇게 정리정돈 해주는 건 좋습니다. 글이 깔끔하게 잘 읽히잖아요. 그죠? 가에서는 인간의 생명과 요거 읽을 때 제가 쓴 글들 나눠줬으니까 쓴 글 나눠준 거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알겠죠? 복사해서 나눠준 거 읽어보면서 같이 보는 게 좋습니다. 가에서는 인간의 생명과 사회적 이익 중에서 인간의 생명을 중요시해야 할 가치로 보고 있다. 여기서 인간이란 연속성의 논고에 따라 수정이 이루어진 때부터 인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부모 또한 낙태를 통해 태아의 생명권을 침해할 수 없다. 따라서 인간 배아줄기세포를 통한 만성 환자의 치료가 사회적 이익을 증진시키더라도 태아의 생명이 더 중요하므로 허용될 수 없다고 본다. 그러니까 생명의 어떤 연속성, 배아라고 하는 것이 인간으로서 자라날 수 있는 어떤 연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태아라고 할지라도 뭔가 사회적 이익 때문에 죽이면 안 된다고 얘기를 잘 썼네요. 그죠? 가와 다르게 나에서는 여성의 낙태를 일부 인정하면서 낙태는 생명보호 이익과 임산부의 건강보호의 이익의 균형을 이룰 때 승인된다고 보고 있다. 이는 인간의 생명과 개인의 이익이 둘 다 중요하므로 인간의 생명과 개인의 이익의 조화를 추구한다고 볼 수 있다. 다에서는 타인의 생명권을 침해하는 자신의 이익 추구를 존중하고 있다. 이는 인간의 생명권보다 개인의 이익을 더 중요시하는 입장이다. 그래서 이 앞부분은 조금 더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조금 얘기가 되어 있잖아요. 자, 다는 인간의 생명보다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한다. 자, 다에서 타인의 생명권을 침해하는 자신의 이익 추구를 존중하고 있다. 이는 인간의 생명권보다 개인의 이익, 어때요? 반복 같죠. 그래서 이게 살짝 반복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 단락을 쓸 때는 반복되는 느낌이 나지 않도록 핵심적인 이유나 원인 중심으로 서술해 주는 것이 좋다. 알겠죠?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앞부분이 조금 긴 것 같다. 그래서 좀 줄이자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래서 뒤를 조금 더 늘리면 더 좋은 글이 될 것 같습니다. 나는 개인적, 사회적 이익과 인간의 생명 간의 가치는 상호 경중 판단이 가능하며 인간의 생명과 사회적, 개인적인 가치 비교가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런 어떤 가치 비교가 가능하다라는 이런 주장을 하게 될 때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라고 했죠? 판단의 기준이 명확히 제시되어야 한다. 예를 들어서 개인의 어떤 인권이나 권리의 침해의 경우, 공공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경우, 그리고 뭐 윤리 도덕적 어떤 윤리 도덕적인 어떤 기준을 지키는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 나누어 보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이 글에서는 그 기준이 조금 정확히 제시되어 있지 않아서 아쉽다. 자, 결국 다와 같이 모든 인간은 이기적 존재이고 태아 또한 하나의 인격체로 성장한다면 이기적 인간으로 변모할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가치보다 개인적인 가치와 하지만 그 이익을 고려 우선시 될 것이다. 사회적으로 정당하고 합법적이라고 인정되는 범위 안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중요한 기준으로 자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단의 기준을 명확히 제시를 하시고 요거 쓴 것처럼 이 기준을 아예 앞부분에 이렇게 쫙 명확하게 이야기해 주는 게 좋죠. 그죠? 자, 모든 행동의 주체는 인간이고 인간의 사회적 존재, 즉 한 사회의 구성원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인간은 상호 경중의 판단을 할 것이고 이기적 인간은 인간의 생명이나 사회적 이익보다 개인의 이익을 우선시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자신의 견해를 쓰는 거니까 그래 어떤 방향이 잘 안 잡힌다거나 모호한 경우에는 어떤 사례를 조금 구체적 사례를 넣어서 쓰면 더 좋다. 즉 인간의 생명과 이익이 충돌하는 어떤 구체적 사례를 조금 제시하고 그 사례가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그래서 꼼꼼히 따지고 들어가는 글들이 조금 썼으면 좋겠네요. 총평을 하면 조금 많은 감점은 아닌데요. B 정도 받을 수, B 뿔 정도는 받겠네요. 그죠? 제일 아쉬운 거는 자신의 견해니까 자신의 어떤 기준이 분명하게 제시되어야 한다. 알겠죠? 요거에 분명하지 않은 게 제일 아쉽고요. 자, 그 다음에 분량 부분, 분량 조정, 분량을 조금 조정을 해서 가점을 받을 부분을 많이 쓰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앞부분에 이렇게 조금 길잖아요. 첫 단락, 두 단락이 약간 느슨하거든요. 제시문의 어떤 핵심 논리를 중심으로 서술하자. 알겠죠? 어떤 부분이 아쉬운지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1번은 빗불 정도 아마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바에서 나오는 합리성에 대한 시각을 서술하고 그 시각에 입각하여 제시문 라와 마의 내용을 논하시오. 자, 일단 나에서 <clears throat> 과학적 합리성과 사회적 합리성의 관계는 상호 필요성에 따라서 말하고 있다. 과학적 합리성의 논구가 되는 과학은 다른 학문, 즉 사회적 학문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는 간학문적 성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구자가 주장하는 과학적 합리성과 실제 수용자의 사회적 합리성은 그 목적이 같을지라도 주장하는 바와 근거가 다르다. 오케이, 잘 썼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접근은 사회적 기대와 가치 판단에 근거하여 이루어지고 사회적 관심사는 과학적 논증에 의존하기 때문에 과학적 합리성과 사회적 합리성은 상호 필요의 관계에 놓여 있다. 따라서 과학적 합리성은 사회적 합리성을 충족시켜야 하며 사회적 합리성은 과학적 근거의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오케이, 잘 썼습니다. 요거 바의 내용, 즉 과학적 합리성과 사회적 합리성의 핵심을 정확히 짚었고요. 내용은 조금 압축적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바의 핵심을 정확히 서술함. 그죠? 조금 더 짧게 서술해도 괜찮을 것 같음. 알겠죠? 요 정도도 뭐 크게 무리 없고요. 더 짧게 쓰면 좋다는 뜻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찌됐건 이게 지금 라마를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사회적 합리성과 과학적 합리성으로 분석을 해야 되잖아요. 그 분석하는 내용이 좀 더 꼼꼼하게 서술되어 있으면 더 눈에 띄겠죠. 그죠? 1번 이렇게 쓰는 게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조금 더 눈에 띄려면 앞부분의 이야기를 조금 더 줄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학교가 뒤에 2번, 그죠, 뭐죠? 라마에 대한 어떤 논하는 과정을 보면, 아, 이 학생이 과학적 합리성과 사회적 합리성을 얼마나 정확히 이해했는지를 충분히 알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도 되겠다. 자, 나의 관점에서 바의 관점에서 봤을 때 라의 과학적 합리성에 근거한 판단이고, 마의 아프리카의 나라들의 결정은 사회적 합리성에 근거한 결정이다. 먼저 라에서 사형 집행이 과학적 연구 결과에 의하면 추가 억제 효과를 가져오지만 사회적으로 죄가 없는 사람을 처형할 수도 있다. 따라서 사형제도를 경제학자들에 의하면 사형은 과학적으로 합리적이기 때문에 실시되어야만 마땅하다. 그죠? 과학적 합리성을 충족시키지만 사회적 합리성은 불완전해서 뭔가 과학적 합리성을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서 과학적 합리성에 따른 판단. 결국에는 이 라를 쓸 때도 과학적 합리성과 사회적 합리성의 어떤 충돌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과학적으로 보면 합리적이고 타당하지만 사회적으로 보면 인간의 핵심, 인간의 어떤 죽음, 그리고 혹시라도 모를 어떤 판단의 실수로 인해서 죄 없는 사람을 죽이게 되는 오류가에 빠질 가능성, 사회적으로 걱정을 하기 때문에 나타난 문제잖아요. 이 문제의 핵심을 좀 더 딱 충돌되는 걸 보여줬으면 더 좋겠다. 지금도 틀린 건 아닙니다. 틀리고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제 충돌되는 경우 과학적 합리성과 사회적 합리성이 어떻게 충돌되는지 꼼꼼하게 보여주는 것이 좋다. 자, 그래서 이제 바에는 뭐가 나타나 있어요? 과학적 합리성과 사회적 합리성의 어떤 이론이 나와 있으니까 그 이론이 나에서 얼마나 꼼꼼하게 잘 충돌하는지를 보여주는 게 좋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과학적 합리성보다 사회적 합리성을 우선시한 결과이다. 그죠? 이건 잘 썼습니다. DDT가 생태계 파괴를 초래하기도 하지만 말라리아를 예방하는 최선의 방어책이기도 하다. 아프리카의 나라들은 선진국과의 우호적 관계를 위해서 DDT 사용을 금지하고 있다. 이는 DDT가 과학적으로 말라리아 퇴치의 어떤 가장 효과적이며 집안 내부에 소량만 분사하는 것은 환경에도 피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합리성이 중요한 것이다. 결국 이러한 결정은 과학적 합리성을 배제한 채 사회적 합리성만 고려한 결정인데, 합리적 결정을 위해서는 사회적 합리성보다 과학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내부의 DDT 살포를 허용해 생태계를 보호하고 우호적 선진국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자, 많은 잘 썼네요. 그죠? 지금 라보다는 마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쓴 것처럼 앞을 조금 줄이고 뒤에 라에 나타나는 어떤 내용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쓰면 이건 안정적으로 통과되죠. 지금 많은 핵심적인 내용이 충분히 서술된, 결국에는 글을 쓰면 똑똑해 보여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충분히 똑똑해 보입니다. 요거는 A- 줄 수 있습니다. 요거는 감점, 요거 때문에 떨어지거나 하진 않겠습니다. 1번이 조금 아쉽네요. 그죠? 자, 총평은 A- 줄 수 있겠고, 전체 1번하고 2번 보면 A- 정도는 조금만 더 잘 쓰면 통과됩니다. 알겠죠? 조금만 좀 꼼꼼해야 돼. 논술은요, 사고력을 평가한다. 그죠? 내가 똑똑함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똑똑함을 보여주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을 쓰는 과정에서 조금 구성, 다른 말로 하면 분량 배분을 조금 해두고 눈에 띌 부분을 띌 부분을 집중적으로 쓰자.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거 좀 아쉽네요. 그래서 약간 문주가 이제 필 받아서 손 가는 대로 쓰는 경향이 있으니까 조금만 구성을 하고 배분, 글자 배분만 하면 좀 더 글이 깔끔하게 잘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예시답이랑 자기 답이랑 꼼꼼히 읽어보고 지금 거의 예시답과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1번이 조금 아쉽고 2번은 통과되니까 어찌되었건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내가 조금 더 좋은 글을 쓰려면 뭘 고민해야 될지 요거를 계속 고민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알겠죠? 문주는 지금 쓰는 글이 1차적으로 어떤 안정적인 궤도에 올라와 있으니까요. 자신감 가지고 글을 쓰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무슨 뜻인지. 자, 첨삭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